조금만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아, 아니다. 오른쪽으로 좀 해볼까? 아, 너무 갔지. 너무 갔지.
예.
나는 잘못한 거 없는데 형이 자꾸 뭐라 하잖아.
들어오겠습니다. 고생하십시오. 네, 사실 어제 출근했거든요.
24시간 동안.
네, 거의 뭐 넘었죠 뭐. 네. 그래도 뭐 취업 준비할 때보단 편한 것 같아요. 사실 어제 퇴근했어도 됐는데. 하루는 취준생들끼리 청년공간에서 스터디하는데 그날은 진짜 초상집 분위기였어요.
다들 잘 지냈어? 자, 우리 한 주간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의 근황을 얘기하면서 좀 시작을 해볼까? 얘들아? 다들 무슨 일 있어? 어제부로 하반기 채용 시즌이 끝났거든요. 그럼 그냥 치킨 한 마리 먹을까? 뼈, 거수.
선배 월급 많이 받으시나 봐요.
월급? 나 많이 못 받는데?
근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. 나 취업 성공금 받았거든.
어디서요? 취업 성공 못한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취업 성공한 사람한테?
구직 활동금도 있어.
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어요? 선배, 저도 알려줘요.
네이버에 찾아봐.
네, 엄마. 아, 제 결과 나오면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. 아, 왜 이렇게 자꾸 보채요? 예. 제가 좀 이따 다시 전화드릴게요.
많이 힘들지?
네, 뭐
서류 몇 개나 썼어?
저 한 22군데 쓴 것 같아요.
야, 많이 안 썼네. 내가 취준생 때는 기본적으로 40, 50개씩은 쓰고 시작했거든. 근데 표정을 보아하니 다 떨어진 것 같고, 맞아?
아니요, 아직 한 군데 남기는 했는데
거기 경쟁률 몇인데?
300대 1이요.
아, 300대 1? 뭐 그 정도면 뭐 가능성은 있네. 내가 대학 때 전공이 뭔 줄 알아?
저야 모르죠.
나 미술 전공이야. 난 내가 굉장히 유명한 화가가 될 줄 알았거든.
그래도 지금은 물류 쪽에서 인사관리 담당하니까 뭐 좋아하는 일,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면 좋지. 사실 그게 베스트인데 현실은 좀 다르더라고. 근데 현실이 문제지 우리가 문제는 아니잖아. 우리가 열심히 한 거 말고 뭔 죄를 졌다고. 이 취업이라는 게 정답이 없어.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. 다 잘 될 거야.
아,
등산 누구예요?
저요.
아니, 등산 진짜 좋은데 왜요? 어? 정상 가서 컵라면 그냥 딱 그냥.
전 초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.
그래도 우울증 있는 사람한테 등산이 진짜 효과 좋대요.
우리 우울증 있는 사람들이야?
저기, 오늘 저희 모임에 와주셔서 고마워요.
아니에요. 제가 더 도움 많이 받았는데요. 맛있는 것도 먹고.
하반기 마지막 결과 기다리고 있다고 들었어요. 저는 다 떨어졌지만 꼭 붙으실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이거.
뭐예요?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화이팅.
화이팅. 저 갈게요.
네.
진짜 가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
다들 행운 가져가세요. 이거 표충 쿠키예요. 제가 아침부터 만들었어요.
요거를 줬던 친구가 저를 좀 좋아했었거든요. 가끔은 막 생각나기도 해요. 아쉽죠? 그때 마음을 못 받아줘가지고. 진짜 저 좀 많이 좋아했었던 것 같거든요.
승태 씨, 응?
네, 다 했습니다.
네. 됐어, 퇴근해, 퇴근해. 아, 내가 아까 치킨 먹느라 제대로 얘기를 못 해줬는데 그 핸드폰 줘봐.
네.
여기 카톡 한번 해봐. 여기 보면 너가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이라든지 진로 상담 이런 거 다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한번 연락해봐.
네.
여기서 해답을 찾는 거야, 우리는 이제. 알겠어?
네.